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Fouad Abiad가 말하는 최고의 팔 운동 일곱 가지와 그 꿀팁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바벨 curl이라고 합니다. 상체가 자연스럽게 앞뒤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것은 괜찮지만 지나친 반동은 삼가해준다고 하네요. 그에 대해서 부분 반복보다는 전체 가동 범위를 최대한 사용해주되 더 이상 늘어나지도 않는데 굳이 일부러 더 늘려주지 않음으로써 불필요한 이두 부상을 예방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어깨 움직임을 최소화해주고 최대한 엘보 관절만을 사용하여 이두 curl을 진행해주는 것이 이두의 자극을 극대화시키는데 가장 좋은 방식이라고 하네요. 이두와 삼두는 상대적으로 작은 근육으로 반드시 고중량을 진행하기보다는 적당한 중량을 사용하면서 집중도 있는 수축과 이완 자극을 가져가며 볼륨과 강도를 높여주는 것이 팔 근육을 키우는 데 있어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십에서 십오 회 정도 반복 가능한 중량으로 다섯 세트 정도씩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두 번째 종목은 incline dumbbell curl이라고 합니다. 상체의 각도를 약간 눕혀주게 되면 이두에 더 강한 이완 장력을 가져가는데 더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벤치의 상체가 고정되어 있어 상체 반동은 굉장히 잘 제어되기 때문에 이두의 최대 수축과 이완에만 집중하며 반복을 진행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시작은 single arm으로 진행해주다가 마지막에 실패 지점 근처에 도달하게 되면 정자세를 유지하기보다는 펌핑감을 극대화시켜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대충 흔들어 제껴가며 반복 횟수를 더 채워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preacher curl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두 가지 프리 웨이트 종목들 이후 좀 더 고립감 있는 진행을 위해 운동 후반부에는 머신을 활용해준다고 하는데요. Fouad의 경우 그냥 앉아서 진행하기보다는 마치 벤치에서 spider curl을 진행하듯이 엉덩이를 뒤로 빼고 진행하는 것이 이두의 자극을 극대화하는데 더 좋다고 합니다. 어떠한 자세를 사용하든 자신이 느끼기에 가장 좋은 방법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하네요. 네 번째 종목은 cable pushdown이라고 합니다. 그립을 다양하게 사용하는 편이지만 일단 케이블을 사용한 pushdown 종목을 가장 첫 번째 삼두 운동 종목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어깨를 후인하강 시켜준 상태로 고개는 가능하면 정면을 바라보고 진행해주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깨를 말아서 진행하게 되면 가슴과 어깨의 개입이 커지기 때문에 설명된 것처럼 최대한 삼두만을 타겟팅하기 위한 최적의 자세를 유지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중간중간 그립의 너비를 바꿔가며 다양한 각도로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섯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overhead tricep extension이라고 합니다. 삼두의 장두가 삼두에서 가장 큰 부위로서 장두를 키워주는 것이 전체적인 팔의 두께감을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팔을 위로 들어서 진행하는 삼두운동 종목들이 장두를 타겟팅하는 데 있어 가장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해당 동작을 프리 웨이트로 진행하게 되면 확실히 집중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머신을 사용하여 삼두를 고립하고 집중도 높게 털어주는 것을 가장 선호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은 덤벨을 사용한 overhead tricep extension과 로프를 사용한 cable pushdown을 함께 묶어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운동 볼륨과 근육 내 펌핑을 극대화하기에 가장 좋은 combination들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이때 cable pushdown을 사용할 때는 상체를 약간 앞으로 기울여준 상태로 양손을 모아서 당겨서 내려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Fouad의 말에 따르면 팔은 상대적으로 작은 근육으로 하체나 등 그리고 가슴과는 다르게 아무리 강하게 털어주어도 중추신경계까지 완전히 털리는 경우가 적고 보디빌딩에 있어서 잘 발달된 팔 근육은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그냥 털어줄 수 있을 때 최대한 털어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자신의 루틴에 적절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더 많은 선수들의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HOSSTILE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